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안녕하세요.
서로 다른 수를 나타낼 때 A, B, C 값을 구하는 거지.
네.
그러면은 당연히 A, B, C 곱하기 B 했는데 A, B, C니까 B는 1이라는 걸 알지. 그러니까 누구나 하겠지.
네.
여기 A가 나오고 F가 나오고 D가 나오고 G가 나왔잖아.
네.
근데 C 곱하기 A가 A가 되는 거야.
네.
그럼 C도 1이고 그렇게 돼?
네.
그건 아니지.
네.
C는 몇인지는 몰라. 그럼 A는 몇으로 할래? A 곱하기 뭐가 자기 자신이 되는 게 뭐가 있어? 1, 1은 1, 3, 3은 9, 4, 4, 16, 5, 5, 25 됐다. 6, 6, 6, 6에 36도 있고, 응?
네. 네.
<coughs> 5하고 6밖에 없지?
네.
6을 한번 해볼까? 6. 그럼 6, 6에 36이지?
네.
그럼 서로 다른 수라는데 말이 안 되잖아.
네.
그럼 6은 아닌 거지.
네.
그럼 5로 갑시다. 여기까지 오케이?
네.
그 다음에 5, 1은 5, 1은 안 되고, 5, 2, 10, 5, 3, 5, 3 된다. 응?
네.
3 아니면 7이나 9가 되겠지?
네.
3 나봐. 3, 5, 15, 5, 1, 5.
15.
그럼 이거 6이 되겠지?
네.
5, 5,
25.
5 됐다 그러면.
네.
C가 몇이란 얘기야? 3이란 얘기를 했잖아. 그럼 9가 되고, 6이 되고, 5였으니까 7, 됐다. 이 답이네, 그러면.
네.
또 하나 해볼까? 9도 있었지?
네.
5, 1, 5. 9가 되면 안 되잖아.
네.
그래서 안 되는 거야. 7도 해봐.
안 돼요.
안 되죠. 그러니까 이게 답이니까 A는 5지, B는 1, C는 3. 그래서 A 뿔, B 뿔, C는 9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